Want? You know what I can do? We can put a table, small, maybe something small, and then all the decorations over there.
Oh, yeah.
We can put it.
Yeah. Yes.
저기 한번 보시고.
예, 그럴게요.
이쪽으로 와. 치료고 그렇게 했는데 어때요?
응. 잘했죠, 어머니. 왜 미대 안 갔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니 솔직히 얘기해. 빵점이 빵점이라고 얘기를 해. 이거 아니 파란 채를 칠해야 돼.
아니, 너무 잘했어. 약 9월 말에 떨어진 낙엽이네, 이거는.
난 내 마음대로.
그렇지.
낙엽이 떨어진 빨간색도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 했는데.
일찍 떨어졌네, 얘는. 어머니 잘했어. 미술 시간. 미술 시간. 5분 더. 안 써도 돼요.
하고 접수를 해?
전시회를 한대.
전시를 한다고.
다 붙인대.
아이, 그러면
왜 그리셔가지고.
제 거는 찍지 말아요.
왜요? 잘 그리시는데.
미완성이에요. 미완성이요. 미완성이 더 아름다운 거예요.
맞아요. 찍고.
이쁘게 나오게 해주세요.
네, 사진도 한번 찍고.
스마일.
스마일.
감사합니다. 우리 동영상.
아버님도 스마일. 오, 좋아요.
어르신들 앞에 보시면 우리 행사 때마다 데코레이션 잘한
왜 나를 미워하나요? 우산 내 우산 되어주세요.
강추자
사랑이 비를 맞아요.
야, 어머니가 내 나이가 어때서 하려다가 또 명색이 권사님이니까 이거로 다 바꾸더라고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다 같이 부르세요, 권사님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박수 주세요. 와, 너무 잘하시, 너무 잘해. 머리 선생님 혹시 들어갈 때 테스트 보고 들어갔나요? IQ 테스트 뭐 이런 거. 그냥 잘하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자, 앵콜곡 하나 더 듣겠습니다.
이 몸이 철새라면, 이 몸이 철새라면 발길을 훨훨 날아 어디든지 가련마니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야, 가수다 가수.
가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1절이에요. 못 잊을 거야. 시마이 시마이. 아, 안돼, 서비스 못 드려. 이 정도 실력은 서비스 안 나와. 아이, 들어가. 아이, 아이, 그럴 거면 들어가.
아, 눈물이 난다. 그대 나의 사랑아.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박수 주세요.
그냥 쉬었다가 가세요. 술이나 한잔하면서 세상살이 꽁나 시럼 모두 다 잊어주려.
박수! 박수 주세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자, 가사를 잘 생각하면서 감사를 끌어올려, 어머니. 감사를 끌어올려 봐봐. 우리가 이제 또 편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우리 3절 같이 할게요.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자, 최고의 선택 연습합니다. 최고의 선택 연습이에요. 이렇게 하면 방송에 나갈 수가 없어요. 목소리를 크게. 자, 합니다. 최고의 선택. 한식은 여기 1, 2, 3, 4 여기, 4, 5, 6, 7 여기. 저 셋업하세요, 직원들. 저쪽에 있습니다.
잘하면 양식 먼저 떡겠다. 두 분이 있는데 두 분 중에 어느 게 더 감동적인지 투표. 첫 번째 거 읽을게요. 두구두구 당당당당당당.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살며 한 해 동안 형통케 하심을 감사. 세컨홈에 나와서 좋은 친구 만나게 하심 감사. 세컨홈 직원들의 따뜻한 보살핌 받게 하심을 감사. 세컨홈에 나와서 맛있는 음식 대접받은 감사. 세컨홈에 나와서 건강과 마음의 평안 주심을 감사합니다가 있고, 잘하셨죠? 자, 세컨드홈의 회원이 된 지 어엿한 1년이 넘었는데 매번 올 때마다 행복하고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해주시고 감사한 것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우리 매니저 수경 씨의 톡톡 튀는 센스는 최고급입니다. 고급이래. 고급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 두 분이에요. 두 분이 누가 더 하신 것 같아요? 1번 손 드세요. 1번. 자, 2번 손 드세요. 1번이 더 많은 것 같아. 1번 쓰신 분 나오세요. 첫 번째 읽은 이름이 없어. 역시. 왜냐하면 어머니 마음에 있는 거를 그대로 쓰니까. 혹시 2번 어머니 누구예요? 어머니도 나오세요. 어머니 나오세요. 그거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 마음 그대로 간직해 주시고 하나 더 이제 오고 있습니다. 배달을 해드리겠습니다.
I23. B4, B4. G59, G59. B11, B11.
B11, 11 까까.
까까 까까.
한 분씩.
입에 물고 이것도 하나씩 가져가시고.
하나씩 다 입에 물고 가셔야 돼요. 자, 아 하시면
안 무시는 분들은 입니다.
아버님 입에 물어요. 우리 아 해야 돼.
입에 안 물고 가시면
Thank you.
최고의 선택.